네, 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조영욱 센터장입니다. 아, 지난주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코스피와 코스닥 간의 괴리율이 아, 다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 이번 파동에서는 코스닥이 상대적인 강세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순서였는데, 그러지 않고 다시 유월 들어서 아, 코스피의 상대적 강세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좀 올해 내내 어떻게 보면 코스피와 코스닥 간의 괴리가 아, 벌어진 게 이렇게나 오랜 기간 좀 벌어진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간의 상대적인 어, 상승 격차가 좀 많이 벌어지고 있는 실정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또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체감 지수가 많이 좋지 않죠. 실제로 코스닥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결국에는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들, 어, 뭐 오늘은 많이 빠지긴 했지만 알테오젠, 뭐 그 전까지는 에이치엘비, 엔켐, 삼천당제약 오늘, 어, 이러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심의 시황이 계속 좀 이어지면서 어, 코스닥 역시도 스몰 캡 종목들, 개별주 성격들 분위기가 올해 내내 좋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 같은 경우는 아, 분명히 좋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을 부분들이고, 아, 코스피는 계속 가요. 코스피는 오랜만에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천팔백 포인트 거의 근접을 한 상태고, 이천이십이 년 이래로, 어, 그러니까 하락 파동이 진행됐었던 이 시기 이후로 이 년 거의 한 오 개월 정도 만에 신고가가 좀 나오는데, 코스피는 아, 아시다시피 하지만 코스피 역시도 별반 다를 게 없죠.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아, 이러한 어떻게 보면 반도체 시가총액 비율이 이십구 퍼센트까지 지금 치솟았습니다. 아, 결국에 이러한 요인들은 당연히 미국의 기술주 훈풍들, 음, 이런 것들이 한국 시장에도 결국 계속해서 좀 영향을 주는 그런 상황인데, 이 에이아이 산업의 랠리가 살아있는 한, 그러니까 미국의 엔비디아의 랠리가 살아있는 한, 지금과 같은 시장의 추세는 계속해서 좀 유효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져 있고요. 아, 이러한 랠리가 좀 흔들리기 위해서는 결국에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돼야 될, 되어야 할 것들은 에이아이의 과잉 투자라는 우려가 분명히 대두되어야 하고, 어, 그로 인해서 실적의 흔들림, 미래 전망의 수정 이런 것들이 이어져야 되는데 지금 당장 비투비 투자가 비투씨 사이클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초기 단계다 보니까 아, 당장은 이러한 에이아이 과잉 투자에 대한 우려가 나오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미국의 엔비디아를 시작으로 해서 각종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제는 전방위적인 반도체 산업의 수급 확산 요인들이 좀 나오고 있는 실정이고, 그러한 수급들을 이어받아서 국내 같은 경우는 그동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주를 이뤄서 시세가 나왔다면 삼성전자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좀 동조화되면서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는 실정이고요. 아, 물론 시장에 지금과 같은 과한 쏠림 현상이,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대표적인 주도주들의 아주 높은 valuation이라는 것들 분명 부담스러운 거 맞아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엔비디아의 valuation 놓고 보면 매우 부담스럽죠. 하지만 최근 뭐 아이디씨라든지 아이디씨 내에 있는 에이아이 서버 수요라든지, 어, 또는 에이아이 device 수요를 놓고 본다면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감은, 어, 쉽사리 꺾일 것 같지 않다라는 거죠. 분명히. 어, 물론 이러한 것들을 미국의 엔비디아 같은 소수의 기업이 이 호황을 다 누리고 있다라는 게, 어, 작년만 하더라도 십 위권 밖에 있었던 기업이 지금 어제 기점으로 시가총액 일 위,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미국 역시도 쏠림 현상이 상당히 심화되고 있다는 거고, 그러한 분위기가 한국까지도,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식시장에 엄청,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 한국 증시로 넘어와서 놓고 보더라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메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 그 밖에 이번에 아시, 아시다시피 올 상반기에 value-up 프로그램이 도입이 되면서 대표적으로 또 현대차가 떠오르기 시작했고, 기아 같은 종목들, 그 밖에 케이비금융을 비롯한 각종 금융사들, 지주사들 많이 떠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가총액 상위 순위가 많이 좀 뒤바뀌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고, 그로 인해서 어쨌건 코스닥보다 코스피의 강세장이 올 상반기 내내 계속해서 좀 이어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분위기가 결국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어, 확실하게 좀 나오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국내 증시의 거래대금이 확장되기 전까지는 어쩔 수 없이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위주의 플레이가 계속해서 좀 이유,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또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제 다음 달, 그러니까 칠월 이제 중순 이후로부터는 이 분기 실적 시즌까지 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적 부분에 있어서 좀 불확실한 코스닥보다는 지금 당장 다음 달까지는 아무래도 코스피에 그래도 어, 일 분기 실적 잘 나왔고 하반기 컨센서스 역시도 크게 훼손되지 않은 그러한 종목들로 수급들이 계속해서 좀 유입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관점을 놓고 본다면 지금 여전히 코스닥이 올라갈 건덕지들이 많이 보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코스피에 조금 더 비중을 실어야 하는 그런 참 안타까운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 퍼센트 공략주 역시도 코스닥 종목보다는 아무래도 지금과 같은 시장 분위기라면 코스피의, 코스피 이백 내에 속한 종목을 들고 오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오 퍼센트 공략주는 코스피 종목으로 코스피 이백 내에 속한 우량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오늘의 오 퍼센트 공략주, 아, 한국 타이어앤 테크놀로지입니다. 음, 사실 한온 시스템을 매우 비싸게 인수를 해오는 것 때문에 아, 시장에서 참 말이 많고 지금 탈도 많이 났습니다. 실제로 탈도 많이 나면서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자, 한온 시스템 주가만 놓고 보면 형편없습니다. 형편없고 실제로 정말 오랜 기간 우하향 흐름을 보여주면서 거의 개인 투자자의 무덤이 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천이십일 년도 대규모 유동성 장을 등에 업고 아, 상승 파동을 보여줬었던 그 시기 때와 놓고 비교를 해보면 지금 거의 사분의 일 토막이 난 상태죠, 실제로. 물론 valuation만 놓고 본다면 그렇게까지 뭐 악화되어 있진 않습니다. 실제로 올 한 해 포워드 피이알만 놓고 보면 열여섯 배 정도 수준, 자산가치만 놓고 보면 일 배 정도 수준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피어 그룹 단에서는 뭐 그렇게 고평가, 저평가되어 있다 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분명한 건. 하지만 앞으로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한온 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자동차 공조부품, 공조부품 분야에서 국내에서는 사실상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 업계 일 위가 확고하거든요, 지금. 근데 전기차 시대가 앞으로 도래하면서 음, 결국 필요한 거는 자동차의 열 관리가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배터리 열 관리 시스템 같은 경우는 아, 전기차의 주행거리, 뭐 편의 기능 같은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뭐 지금 대표적으로 한온시스템의 경쟁 기업이라고 불리는 현대위아 같은 종목들도 있는데, 향후에 현대위아라든지 한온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배터리 열관리 쪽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한 구심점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기업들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만 하더라도 한온시스템 같은 경우는 매출 내에 전기차 부품 비중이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안팎으로 추산이 돼요. 중요한 건 당장 수요가 좀 주춤할지라도 앞으로 신차 절반 이상이 전동화 차량인 점을 고려를 하면 결국 대부분 양산차가 전기차들, 전기차 쪽으로 패러다임이 옮겨갈 거는 불을 보듯 뻔한 상황이거든요. 어, 그렇다면 매해 급진적인 개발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 이 배터리 기술력을 본다면 전기차 점유율이 확대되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결국 여기서 해결돼야 될 문제는 고질적인 지금 문제로 뽑히고 있는 열 관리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더욱더 이 전기차 부품 시장에서는 이 분야가 상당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실정이에요. 그렇다면 한온 시스템을 다소 시장에서 예상한 것보다 한국 타이어앤테크놀로지가 조금 비싸게 주고 산 감은 분명히 있어요. 어, 그렇지만 그럼에도 성장 사업에 대한 프리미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 이 효과를 누릴 시기는 분명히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결국 전기차 시대의 가장 핵심적인 부품이라고 불리는 첫 번째 타이어, 그리고 두 번째 열관리 시스템, 이 두 개를 확보하는 게 어쨌건 한국타이어 회장이 오래전부터 구상해온 계획이었, 계획이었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는 시장에서 엄청난 실망 매물들이 출회되면서 올 초에 있었던 가격권까지 다 내려왔지만 결국 이런 부분들은 다시 시장에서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시기가 빠르게 다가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간에 국내에서 타이어 삼 사 중에서 가장 독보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한국타이어, 앞으로도 대장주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밖에 없는 실정이고요. valuation 측면에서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일조 일 점 오조 정도 수준.
포워드 피이알 기준 다섯 배가 채 안 됩니다. 포워드 피비알 기준으로 영 점 오 배 수준이고요. 이거는 해외 피어 그룹들 땅과 놓고 비교를 해봐도 상당히 극심한 저평가 영역이기 때문에 아, 한국 타이어 앤 테크놀로지의 주가 수준은 지금은 좀 다시 책정을 해볼 필요가 있는 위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다가 이 분기 실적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좀 예고가 되고 있는 실정이고 아주 좋은 어, 매수 기회가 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기 트레이딩, 그러니까 다음 달까지도 그렇고 조금 더 길게 보시더라도 한국타이어 같은 경우는 일정 부분 제자리를 찾아 돌아가는 과정이 분명히 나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오 퍼센트 공략주로 바로 이 한국 타이어 앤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잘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